Dva dopravce České dráhy do stanice Lysá nad Labem a
우와.
와, 기차 되게 좋네.
멋진 기차야.
원래 아니, 우와, 나 이런 기차 처음 타봐.
어디, 어디, 어떻게, 뭐, 어떻게.
이거 해리포터 기차 아니야?
그니까.
어, 저기 위에다 놔야지, 위에다.
우와. 그럼 여기, 여기 그냥 바로 앞에 앉을까?
어, 그냥 앉아. 너 자리.
알았어. 들어가?
어, 이건 뭐야? Do you need candy?
코딱지맛 캔디도 갖고
<laughs> 기차가 출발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이제 오, 어제는 독일을 갔다 왔지만 오늘은 오스트리아로 가고 마지막 국가.
와우. 최고야, 루, 최고야, 루다야. 이럴 뻔했어.
루다 아빠.
최고야, 루다 아빠야.
루다 아빠 여기 누웠다. 루다랑 루다도 이렇게 누운, 아빠 눕는다 그러면 바로 따라서 누울라 그러지.
루다는 여, 여기 위에 올라갔지.
어.
<laughs>
루다 아빠 따라쟁이라서.
비켜봐. 나도 누워보게.
그래, 누워봐. 그렇게 좋진 않아.
그렇게 좋진 않아?
어.
응. 좋은 거 같은데?
그래? 그럼 누워서 가. 내가 여기서 지켜줄게.
너무 좋은 거 같아. 잘 수 있을 것 같아.
자, 자. 좀 자. 내가 깨워줄게.
승석이? <laughs>
여기서 다 내려서 이제 버스를 갈아타러. 고싱.
그그싱.
됐어.
<laughs>
왜? 또 끼부렸어?
아니. 먼저 부렸어. 화답해준 것뿐.
Fährt ein. Die erste Klasse ist in Sektor B.
이거 아니야.
왔어?
응. 안녕.
도착. 아주 긴 여정이었어, 그지?
갑시다.
잘츠부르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후후.
짤까.
어, 아, 저 호텔이네.
오.
그냥 저거, 저거였어.
저거 루로다? 이, 유로파?
유로파. 유럽.
원래 동유럽 날씨가 이렇게 흐린가?
그래서 성수기 비수기가 있나봐, 확실히.
그런가 봐. 음. 체크인 시간보다 일찍 도착을 해가지고 그 절차만 하고 짐을 맡기고 나가볼 겁니다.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갑니다. 지금 열두 시거든요.
빠빠빠.
어, 우리 기차역에서 샌드위치 대충 때우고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네, 그지? 그리고 호텔에서 그 버스, 무료 버스 티켓 그런 것도 줘가지고 그거를 이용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승석이가 찾은 맛집에 왔어요.
예약을 해서 와야 되는 그런 맛집이고 예약이 너무 많아서 바쁘다고 한 시간 안에 밥을 먹어야 된대요. 오, 당연히 가능.
근데 근데
한 시간 안에 먹겠다.
근데 네이버에서 뭐 인종차별이 이- 뭐 심하다는 집인데 여기 사장님 겁나 착한데?
맞아, 맞아.
응, 그거는 다른 사람인가 봐. 그 사람은 그만뒀나 봐.
아, 그럴 수,
응, 뭐 정확한 사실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사장님 엄청 친절해.
맞아.
대신 여긴 limit가 있어.
아니면
한 시간 만에 먹어야 돼. 근데 우린 뭐 삼십 분이면 다 먹으니까.
<laughs> 그 딱 그냥 두 명 왔다고 하자마자 예약했냐고 그러더니 예약 안 했다 그러니까 아주 아주 윙크를 살짝 이렇게 찡긋하면서 널 위한 자리가 있어 이렇게 <laughs> 그치?
응, 응. 자리도 너무 좋은 자리야.
어, 맞아.
완전.
근데 여기가 이제 그 예약된 자리인가 봐. 그러니까 한 시간 안에 우리가 이 자리를 내어줘야 되는 거야.
어, 여기 이제 바로
이제 슈니첼이랑 치킨하고 맥주를 시켰어요.
여행은 챗지피티와 함께.
오.
챗지피티 진짜 최고.
이번 여행은 그 원래 함께하던 쏘 가이드와 그리고 지피티 가이드가 함께.
응.
짠. 주답고 짠, 슈니, 오, 슈니첼이 나왔어요.
가스 슈니첼 엄청 크다 여기 거 슈니첼은. 어떻습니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요?
음,
나 기대돼요. 우와!
왜?
어제 집보다 훨씬 맛있는데?
아, 그래?
독일 집보다?
치킨도 나오고 이거는 샐러드?
감자 샐러드.
감자 샐러드까지 맛있게 먹어봅시다.
와, 이 집 진짜 맛있어. 와, 내가 나 이제 다른 데 가서 슈니첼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오,
진짜 맛있다. 대박이다. 챗지피티 말로는 슈니첼은 오스트리아 비엔나 원조래.
음, 음, 그래?
어. 근데 이제 이 동유럽 독일권에서 많이 먹는.
밥 맛있게 먹었나요?
너무너무요.
<laughs> 밥 맛있게 먹고 나와서 이제 성으로 갑니다.
성으로 갑니다.
버스가 왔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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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야, 이리 와라고.
아? 어, 이게 그 초콜릿인가? <laughs> 자기야, 똑같았어 방금.
어? 떨어지 지금.
나, 나 지금, 나 지금 딴 거 보고 있었거든?
어. 어.
근데 딱 이렇게 스치는데 깜짝 놀랐다?
여기가 모차르트 생가.
어,
어떻게 성부터 갈까 그냥?
어, 성 갈래, 난.
아니 여기 온 김에 여길 볼까?
나는 뭐 굳이 모차르트 생가에 관심 없는데.
그래 그럼 가자.
우와.
이제 일로 가서 푸니쿨라를 타러 가봅시다. <gasps> 오,
와, 여기 나 진짜 기억난다. 대박.
진짜로?
어, 이 광장이 기억나.
와,
우와, 진짜 신기하네. 잘츠부르크 대성당.
잘츠부르크 대성당.
들어가 보자.
성당을?
아, 들어갔다.
그래.
응? 저기는 아닌가 봐.
자, 이제 성을 올라가기 위해서 푸니쿨라가 지금 눈앞에 보이는데 운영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에?
여기는 이거야?
저 밑에가 존잼인데. 내려갈 때? 옆에 보이니까. 잘츠부르크 성에 올라가는 푸니쿨라를 탔어. 이 성에 올라왔는데 아주 그냥 날이 흐림과 안개라 해야 돼 이거? 구름?
물안개? 뭐 그런 거?
어, 비가 와가지고 푸니쿨라 올라온다.
지금, 지금도, 오.
푸니쿨라. 정말 인간의 위대함이란.
음, 진짜.
우와, 여기가 잘츠부르크의 전경. 멋집니까?
네, 멋집니다.
네.
왜 이렇게
저, 여긴 분명히 전망대인데 뭐 보이지가 않아.
아무것도 안 보여. 이게 뭐야?
우와, 보여 보여 보여. 이제 시내로 가자. 그냥 여기가 성이다.
이게 뭐야?
이야, 멋있긴 하다.
그러니까 성, 성 안에 이것저것 뭐가 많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별로 그런 박물관에 관심이 없어서 그냥 나왔어요.
음. 날이 너무 흐려가지고 그냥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이게 뭐야?
아무튼 여긴 성 내부고 아주 뵈는 게 없어요.
일신연스러워.
가자! 앞으로 내려가세요!
네! 내려가는 푸니쿨라 탔어요.
네네.
요거는 맨 앞에 탔어요. 맨 앞에.
내려갑니다. 개 무섭습니다. 이거 사고 나면 우리부터 죽는 거예요. 누다야.
오빠 안녕. 영, 유, 유언. 엄마 아빠 돈 다 너가 가져.
없어.
너 돈 많이 모아놨으니까 그것도 너 가져.
없어.
근데 엄마 아빠 빚이 있어. 그것도 너 가져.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잘하고.
루다야, 엄마 아빠가 루다 보러 갈게. <laughs> 어, 잘 살아서 잘 내려왔다.
안 죽었어? 안 죽고 살아났다.
저 귀여운 귀여운 남매
를 보니 루다가 생각나지?
분수.
를 보니 루다가 생각나지? Souvenir 가야 돼.
어, 잘츠부르크 souvenir. 꾸구.
<laughs> 다 잘라버려야지.
<laughs> Souvenir.
<laughs>
왜 너 나와의 아들의.
그거만 지금 백 번째야.
아, 아무튼 여기서 이제 자석을 사가겠습니다.
네, 자석 사야 돼요.
네.
와, 여기 모차르트가 실제로 다녔던 카페라는 곳을 들어왔어요.
천칠백 년부터
근데 엄청 고풍스럽고, 와,
한 번은 이 자리에 앉지 않았을까?
그럴 수도 있어. 자석도 샀지요. 잘츠부르크 자석. 아인슈페너와 우리 승석이의 <laughs> 카페인 더블 에스프레소.
아주 강력하게 지금 오늘은 더블 에스프레소를, 왜냐면 점심에 못 마셨기 때문에 한 번 모자라거든?
어.
이거, 이거 일단 제가, 제가 한번 더블 에스프레소 생으로 먹어봅니다.
아, 정말.
우와, 우와,
자연스럽게 드는 설탕.
이건 사약이야.
진짜로?
한 입만 먹어볼래? 자기 오늘 그러면 피로가 확 깰걸?
아, 나
이미 여긴 설탕을 두 개를 줘.
소름, 소름 돋아.
장난 아니지? 음, 어, 설탕 하나 타니까 진짜 맛있다.
모차르트 생가에 왔어요. 티켓을 사야 되는데 말이죠.
예예.
어디서 사요?
올라가서 사지 않을까요?
올라가 봅시다. 이제 여기서 티켓을 사고요. 앞에 이상한 가이드가 시간을 다 잡아먹어가지고
컴퓨터도 꺼버리고.
아주 오래 대기하다가 겨우 티켓을 사서 올라왔답니다. 삼 층에, 여기 삼 층에서 실제로 모차르트가 태어났대요.
그리고 이십 몇 년 동안 살았고. 아이고 힘들어. 아유, 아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마상에 다리가 다리가 다리가.
아, 여긴 부엌이었나 봐. 부엌.
오, 부엌이 집이 되게 큰데?
이게 서민집 맞아?
그니까 부잣집 아닙니까? 근데 모차르트의 친필이네.
오. 우와, 멋지다.
아, 난 필기체 하나도 못 알아봐.
오.
너 알아보니?
아, 못 알아보지. 못 알아보지.
야, 이건 또 독일어일 거 아니야?
오, 진짜네. 짠.
모차르트 생가.
짠. 아니, 뭐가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못 나가게 만들어 놓은 거야?
우리 우리가 인증사진이구나.
힘들었어.
엄마.
<laughs> 오. 이야.
멋있다. 오, 멋있다.
와, 사진 찍어야겠다.
물살이 엄청 세.
이름 모를 달을 건너봅시다.
네.
우리 지금 미라벨 정원?
미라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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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벨 정원 갈 거예요. 가보자고요.
Go go. 왼쪽이 참 이쁘게 해놨는데? 나무를? 와. 미라벨 정원. 저 뒤에가 장난 아니다.
어, 여기서 봐봐.
성이.
여기서 이렇게.
우와. 좋다.
와. 이게 성이에요, 이게 성.
와.
와.
진짜 멋있다.
카메라에는 안 담기지만 우리 눈엔 엄청 이쁘지?
주, 그 할슈타트를 내일 갈 건데 빨리 가야 주차도 편하고 거기 빨리 가야 관광객이 별로 없다 그랬어.
어. 그래, 그래. 아.
근데 이제 오후 되면 난리 나는 거고.
그니까, 그니까.
어, 그래서 이제 최대한 우리 갈 수 있을 때 빨리 가고. 음, 나 거의 못 가봤어.
이뻤으면 좋겠는데 거기도 <laughs> 날씨가 이렇게 막 안개 끼고 하면 거기 볼 거 하나도 없는데.
어, 날씨가 <laughs>
여기, 여기가 그 도레미예요? 도레미!
꽃이 다 꽃폈어.
꽃이 없어서 이렇게 깜장깜장하지만 여기를 막 돌면서 노래 부르지 않았어?
맞아, 맞아.
그치? 여기야, 여기. 여기가 도레미, 도레미.
우리의 잘츠부르크 호텔. 따라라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응?
어, 가방 찾으러 가야 되는구나. 여기입니다. 아까 가방을 넣어준다 했던 것 같았는데.
그니까. 내가 가져올게. 자기 좀 누워있어.
아니야, 같이 가자.
짠, 여기고.
음, 아주 노멀하구만. 오, 욕조가?
오, 화장실 좋은데요?
욕조가 있어요?
네, 화장실 좋아요.
어?
응?
화장실 아주 귀엽게 묶어놨어, 휴지를.
어, 휴지 리본 같이 묶어놨지?
음, 음. 살짝 오래된 콘도 느낌이다.
그래?
음.
자, 아침 일찍 준비해가지고 이제 잘츠부르크 체크아웃 하러 갈 거예요. 마지막 view.
오.
렌트카 찾으러 갑니다.
아, 여기가 일곱 시 반부터 여는구나. 체크아웃을 했고, 여기는 아, 이제 렌트카를 가지러 가고, 여기 잘츠부르크의 인사말인가 봐.
네.
Hallo래, Hallo.
<laughs> 그래?
Hallo라 그래, 다들. Hallo. 돌아가야 돼.
승서이가 요즘 <clears throat> 그 나라 인사말에 빠져가지고.
그게 예의야, 생각해보면. 아니, 그 나라 갔으면 언어는 몰라도 안녕하세요 정도는 알아야지.
<laughs>
그냥 안녕하세요 다 자기 나라로 해, 해주니까 다 좋아해. 안 좋아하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
어, 맞아.
어.